지난해 11월 성황리에 막을 내린 육군 창작 뮤지컬 ‘블루헬멧 메이사의 노래’가 18일 앙코르 공연을 엽니다. 새로운 캐스팅으로 뜨거웠던 열기를 이어갈 예정인데요. 개막을 하루 앞둔 리허설 현장을 전혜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케이팝 공연을 보는 듯한 화려한 조명과 칼군무, 물흐르듯 호흡을 맞추고 한 동작 한 동작에 의미와 감정을 담아냅니다. 공연을 하루 앞두고 다 함께 호흡을 맞춰보는 마지막 시간이기에 팽팽한 긴장감이 느껴집니다. 지난해 10월 초연에 이어 다시 선보이는 메이사의 노래가 새로운 캐스팅과 함께 더욱 탄탄해진 무대로 관객들을 만납니다.
이번 블루헬멧 메이사의 노래는 새롭게 구성된 캐스팅과 함께 더 깊어진 드라마로 세계 평화에 기여하고 인류애를 실천하는 대한민국 국군 장병들의 헌신과 성과를 공연할 예정입니다.
‘블루헬멧 메이사의 노래’는 가상의 국가 카무르에서 나고 자란 라만이 자신에게 가수의 꿈을 안겨준 유엔 평화유지군 메이사를 찾기 위해 한국 오디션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된 이야기를 그린 뮤지컬입니다. 서로 다른 문화가 노래와 춤의 힘으로 하나가 된다는 메시지를 감동적으로 담아냈습니다. 한편 주인공 라만 역에는 그룹 엑소 멤버 박찬열 상병이, 파병 지원 후 카무르에서 겪은 일련의 사건들로 변화하며 성장하는 연준석 역은 배우 장기용 일병이 맡아 극의 중심을 이끌어갑니다. 세계 평화의 꿈을 가져 파병을 신청한 윤선호 역에는 김효진 이병이, 유쾌한 대민지원팀 부사관 이정혁 역에는 이승준 이병과 이임표 병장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밖에 모두 46명의 장병과 배우가 매력을 뽐낼 예정입니다.
준비한 것들에 비해서 시간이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모두의 걱정과 노력 덕분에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고 휴가를 반납한 만큼 명예로운 희생을 할 수 있는 좋은 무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기존 군 뮤지컬의 틀을 벗어나 K-팝과 클래식 등 다양한 장르를 더한 메이사의 노래. 18일 개막해 오는 5월 8일까지 진행됩니다. 국내 치열한 오디션을 거치고 새로운 연출이 더해진 육군 창작 뮤지컬 메이사의 노래는 더 풍성해진 모습으로 관객들을 찾아갑니다. 국방뉴스 전혜주입니다.